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재미교포 여대생 소피아 윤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겪은 일, 그리고 그 일로 인해 제 인생이 어떻게 돌변했는지 전부 말씀드릴게요. 처음 이 이야기를 시작할 때 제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답니다. 너무 황당하고 충격적인 일을 겪었거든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지내다가 어느 날 문득 온몸을 휘감는 전율 같은 걸 느낄 때가 있잖아요. 저는 딱 그 순간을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제 대학 강의실에서 엘에이 폭동이라는 키워드를 교수님께 듣고 우연처럼 맞닥뜨리게 됐답니다. 잠깐만 소중한 시간 내주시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답니다. 사실 그날 아침까지만 해도 저는 이 미국이 세상 최고라고 굳게 믿었어요. 제가 태어난 곳도 자라온 곳도 친구들과 웃고 떠들며 꿈을 키워온 것도 전부 미국이었으니까요. 한국에 대해서는 크게 흥미가 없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한국, 어, 그냥 부모님이 저기서 왔대. 김치 맛있고 케이드라마야 최근에 뜨고 있다더라 정도로만 여기고 살았어요. 저는 매일같이 엔비에이 경기 하이라이트를 찾아보고 틈날 때마다 아메리칸 스타일의 클럽 파티며 페스티벌을 즐겼거든요. 한국어도 어설프게밖에 못했죠. 그런 제가 단숨에 제 뿌리를 스스로 찾아낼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그 시작은 학교에서 듣게 된 현대 미국의 인종 문제라는 과목이었어요. 첫 강의부터 교수님이 시선을 사로잡으시더군요. 자, 오늘은 천구백구십이 년 엘에이 폭동 얘기를 해볼 겁니다 하며 영상을 트시는데 사람이 바글거리던 거리 속에서 난장판이 벌어지는 장면, 유리창이 산산조각 나는 모습, 불길과 연기가 하늘을 가득 채우던 상황이 화면을 뒤덮었어요. 저는 뭐야, 저때 무슨 일이 있었길래 하고 고개를 갸우뚱했죠. 그러다 강의 말미에 교수님이 혹시 이 사건으로 직접적인 영향을 받은 학생이 있는지 물어보셨어요. 당시 저는 저와 전혀 무관한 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갔어요. 설마 내 가족이 거기에 연관됐겠어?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머리를 벼락 맞은 것처럼 멍해질 수밖에 없었답니다. 저희 집에는 단 하나, 저도 자세히 본 적이 없는 낡은 액자 사진이 있었어요. 어릴 적부터 어렴풋이 봐왔지만 사진 속 주인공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선 부모님이 단 한 번도 제대로 이야기해 주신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분이 할아버지라는 사실도 모르고 자랐어요. 미국 생활에 바쁘시다 보니 가족끼리 깊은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많지 않았거든요. 이민 이 세대였던 부모님조차 가정사에 대해 말을 아끼는 편이셨으니까요. 그런데 그 사진이 바로 돌아가신 조부, 그러니까 저희 할아버지셨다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그분이 천구백구십이 년 엘에이 폭동 현장에서 자식들을 지키다가 생명을 잃으셨다는 사실이었죠. 여기까지 듣는데 저도 모르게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할아버지가 한국에서 돌아가셨다고만 막연하게 생각해왔거든요. 그런데 부모님이 조심스럽게 말씀해 주시길 그 당시 흑인 시위가 극도로 격해졌고 한인들이 대거 피해를 입던 날 할아버지께서도 가족이 운영하던 가게를 지키려다 변을 당하셨다더라고요. 부모님은 저에게 너무 어려운 기억을 주고 싶지 않아 함구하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내가 이제 충분히 이해할 만큼 컸으니 할아버지 이야기를 해줄 때가 된 것 같다고 하시는데 그 순간 전 이상하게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어요. 그리고 어디선가 울컥 복받치는 느낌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왜 이제야 말씀해 주신 거예요? 하고 제 목소리가 떨렸는데 저도 왜 그렇게 왈칵 화를 내고 싶은 감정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날 밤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 꼬박 밤을 새우다시피 했어요. 엘에이 폭동, 그동안 듣기만 했던 이야기를 영상 자료며 기사며 뒤지고 또 뒤졌죠. 한인타운이 불타고 밤새 울부짖었던 사람들, 붕괴된 건물들, 길가에서 분노하고 눈물 흘리는 교민들, 어쩐지 화면으로만 보는데도 가슴이 쿵 내려앉아 호흡까지 가빠지는 걸 느꼈습니다. 저게 우리 할아버지가 계셨던 현장이었단 말이야. 스스로 믿기 힘들었어요. 마치 내 눈앞에서 지금 일어나는 일처럼 생생했고 동시에 뭐랄까 이상한 죄책감 같은 것도 느껴졌어요. 한국이라는 뿌리에 관심 한 톨 없이 살다가 이제 와서야 이런 사건을 알게 됐다는 미안함이었을까요? 그때부터였어요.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 그리고 제 가문에 대해 본격적으로 궁금증을 느꼈습니다. 솔직히 그 전까지는 미국이 주는 자유로운 분위기, 미국 사회의 오픈된 문화 속에서 제가 누리는 것들에만 만족했거든요. 미국 음식이 제일 맛있다고도 느꼈고 한국어를 어렵고 복잡한 언어네 굳이 쓸 일도 없는데 하고 치부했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미국의 이미지가 예전처럼 완벽하게 보이지 않았어요. 아무리 미국이 세계 각지로 군대를 파견하고 또 엄청난 양의 구호 물자를 뿌려대며 전 세계를 돕는다 한들 정작 삼십 년도 채 안 된 그 시절에 자국민 중 일부가 내버려졌고 교중엔 저희 할아버지도 계셨으니까요. 이 나라는 정말 내가 알고 있는 최고가 맞을까 하는 의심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 타이밍에 제 대학 과목에서 조별 발표 과제가 주어진 거예요. 주제는 다민족 사회인 미국의 갈등과 해결 방안이었습니다. 교수님은 저를 중국계 미국인인 에릭, 그리고 히스패닉계인 줄리아와 같은 팀으로 편성해 주셨어요. 원활한 토론과 다양한 시각을 기대하셨다나 봐요. 그런데 문제는 그 중국계 친구인 에릭이었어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에릭은 참 자기 주장이 강했죠. 난 중국 음식이 최고라고 생각해. 솔직히 말해보자. 코리안들은 맨날 김치나 먹고 자기들끼리만 꽁꽁 뭉쳐서 말도 잘 안 통하잖아. 이런 식으로 대놓고 면전에서 제 한국 뿌리를 깎아내리더라고요. 사실 그 전까지 같았으면 그냥 넘어갔을 수도 있었죠. 왜냐하면 예전에는 저도 한국 음식은 맵고 자극적일 수 있고 뭐 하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달랐어요. 할아버지 이야기를 알게 된 뒤로 저한테 한국이라는 국가와 민족에 대한 특별한 감정이 싹트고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제가 예민해 보이기 싫어서 조곤조곤 에릭에게 설명했어요. 이봐, 한국 문화도 굉장히 매력적이야. 케이팝 같은 건 전 세계적으로 유행이고 한글은 굉장히 체계적이어서 배우기 쉬운 언어라고 하잖아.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특유의 끈기와 의리 같은 게 있어. 그게 무슨 뜻인지 알아? 제가 최대한 정중하고 부드럽게 말했어요. 근데 에릭은 비웃듯이 코웃음을 치더라고요. 알긴 뭘 알아. 난 중국계지만 미국 시민이고 난 너처럼 자기 뿌리를 찾아 헤매는 따위에 관심 없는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은 그냥 하그래 참자하며 속으로만 끌었습니다. 어차피 공동 발표를 해야 하니까 괜히 팀 분위기를 깨고 싶지 않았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에릭의 태도가 도가 넘었어요. 매일같이 만나서 자료를 정리해야 하는데 에릭은 흑인 시위 얘기가 나오면 꼭 꼬투리를 잡아 저한테 니네 한국인들은 흑인 인종차별 심한 거 모르냐. 엘에이 폭동 때 한국인들이 흑인을 증오해서 싸움 붙었다며 하고 떠벌렸죠. 심지어 한국이 미국 백인들에게 세뇌당했다는 둥, 영어도 못하면서 뭘 하냐라는 둥 고루한 고정관념을 대놓고 드러내더라고요. 야, 내가 알기로는 그 폭동 때 한국계 교민들이 주로 피해자가 됐다고 들었는데 하고 제가 맞서면 에릭은 피해자? 웃기지 마. 니네가 흑인들 구역에 들어가서 장사하면서 돈만 벌고 사람 대우도 안 해줬다잖아. 라고 또 막무가내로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 순간 저도 이성을 잃을 뻔했어요. 하필 얼마 전에 부모님께 들은 할아버지 이야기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으니까요. 에릭, 너가 말한 부분도 물론 일부분 진실이 있을 수 있겠지. 하지만 그 전체 그림을 보지 못한 채로 함부로 결론 내리지는 말아줄래? 나, 우리 할아버지가 그때 그 현장에서 돌아가셨다고 하고 목소리를 높였어요. 에릭도 그 얘기를 듣고 잠시 당황한 눈치였지만 이내 또 그건 가족사고 객관적 사실과는 다르다며 무시하려 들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이 답답한 녀석에게 한국인들의 처절했던 상황과 그 와중에도 서로에게 보였던 의지와 연대 그리고 어떤 희생이 있었는지 이해시킬 수 있을지 고민했어요. 폭동 당시 경찰과 주방위군이 도착하기 전까지 한인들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옥상에 올라가 경계를 서고 서로 식량과 탄약을 나눴다는 이야기도 직접 말해주고 싶었죠. 사실 내가 굳이 이걸 설명해야 하나 너무 힘들다 싶기도 했지만 그래도 제가 느낀 한국인의 저력과 단결력에 대해 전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조 발표 주제에서 엘에이 폭동 속 한국계 이민자들의 현실을 맡았어요. 미국 내 다인종 분쟁을 다루는 만큼 한국 커뮤니티가 어떤 피해를 입었고 왜 그 이면에 구조적인 차별과 무관심이 있었는지를 세세하게 조사했습니다. 발표 준비를 핑계로 천구백구십이 년 당시 신문 기사들부터 각종 방송 기록, 희생자 명단까지 빠짐없이 찾아봤죠. 자료를 구하다 보니 한국 교민 사회가 서로 절절히 도우며 재기를 꿈꿨다는 이야기, 할아버지 세대들이 가졌던 우리는 코리안 아메리칸이지만 한국인의 자긍심 또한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는 정신 같은 것도 알게 됐어요. 그걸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제가 어릴 적 피상적으로만 느꼈던 한국이라는 나라가 새삼 크게 와 닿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모르게 미국을 대하는 관점이 조금씩 달라졌어요. 물론 여전히 미국에는 사랑하는 친구들도 많고 저를 키워준 나라니까 감사하지만 이 나라가 모든 면에서 완벽하다고 믿지는 않게 됐죠. 사회적 약자나 소수자들이 정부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방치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그로 인한 분노가 한인 교민들에게 폭력으로 돌아갔던 끔찍한 역사도 있고요. 어쨌든 발표 당일이 찾아왔습니다. 조별로 순서대로 나가서 피피티를 넘기며 발표를 진행하는 날이었죠. 에릭은 중국계 이민자 사례를, 줄리아는 히스패닉 커뮤니티의 역사를 맡았고 저는 엘에이 폭동 당시 한국 교민들의 이야기를 맡았습니다. 전날까지도 에릭이 자꾸 너무 감정적으로 몰고 가지 말라며 시비를 걸어서 저도 소리치고 싶을 만큼 화가 났지만 일단 우리 조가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라면 확실한 자료와 이성적 태도로 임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사실 이성적인 척하면서도 속은 당장 폭발할 듯한 화산 같았지만요. 발표는 생각보다 순조롭게 진행됐어요. 줄리아가 히스패닉 이민자들의 고난과 결속을 설명할 때 청중은 고개를 끄덕였고 에릭은 본인 파트에서 중국계 이민자들의 역사와 차별을 꽤나 유창하게 말해냈죠. 그가 아시아계 인종차별에 민감하다 보니 중국계에 대한 이야기는 꼼꼼히 조사한 모양이었어요. 그러나 문제는 제 차례가 왔을 때 터졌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에는 폭동 속에서 피해 입은 한인 가게들의 사진, 약탈과 총격으로 희생된 이재성이라는 젊은 청년의 사례, 그리고 정부나 경찰의 초기 대응이 얼마나 부실했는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가게가 불타오르고 한인 어머니가 울부짖으며 손을 뻗는 사진이 스크린에 크게 떴을 때 강의실 여기저기서 탄식이 터져 나왔죠. 저는 목이 조금 메는 걸 억지로 다잡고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보시다시피 이 당시 한국 교민들은 범죄자도 아니었고 대단한 정치 세력도 아니었지만 분노와 절망이 가득한 시위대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인종 갈등만이 아닌 당시 정부의 방치와 언론의 편파적인 보도, 그리고 지역사회 내 경제적 불균형이 겹쳐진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폭동 현장에서 목숨을 잃으신 분들 이야기를 덤덤히 이어갔어요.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가게를 떠나지 않고 끝까지 남았던 분들이 계셨고 그 과정에서 안타까운 희생이 발생했습니다. 쉰여섯 명의 사망자 중 유일한 한국계 희생자도 있었죠. 이처럼 한국 교민들은 오랜 기간 성실히 일해 마련한 터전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리고 어떤 경우에는 또 그 목숨까지 잃게 되었습니다. 이 말을 전하자 강의실은 완전히 숙연해졌어요. 누가 기침만 해도 들릴 것처럼 쥐 죽은 듯 고요해졌죠. 다들 저 사진과 설명을 보면서 뭔가 다시 생각해보는 듯 했어요. 그런데 이 와중에도 에릭은 자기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더라고요. 그러더니 제가 더욱이 이러한 희생에 대해서 때론 언론마저도 하고 말할 때 씩 웃으며 거참 오버하네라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그걸 보고 순간 눈앞이 번쩍했어요. 에릭, 지금 웃는 거야? 하고 말이 훅 나왔죠. 에릭은 아니, 그냥 너무 감정에만 치우치는 것 같아서 이건 역사적 사실이지 꼭 동정심을 불러일으켜야 돼 라고 되받아쳤어요. 그에 더해 한국계가 그동안 흑인들을 착취했으니 그런 결과가 나온 거잖아 라는 말을 제 앞에서 아주 큰 소리로 내뱉었습니다. 그게 신호탄이었어요. 저는 참고 참았던 분노가 폭발해버렸습니다. 에릭, 너야말로 누군가의 고통을 함부로 왜곡하고 있잖아. 물론 엘에이 폭동의 배경에는 흑인들의 분노가 있었고 미국 사회의 오랜 차별 구조가 원인이 됐지. 하지만 모든 한국 교민을 싸잡아 비난하는 건 옳지 않아. 그들은 피해자였고 제대로 보호받지 못했고 그 와중에 일부는 목숨을 잃었다고. 거기에 내 가족도 포함되어 있었어. 하고 목소리를 높였어요. 에릭이 그냥 객관적으로 보자고라며 한 발 물러서는 듯하자 저는 확실히 마무리를 해야겠다는 결심이 들었어요. 객관적? 그래, 자료 다 있잖아. 이 사진들. 그리고 이 수많은 인터뷰를 봐. 누가 정부의 도움도 제대로 못 받고 스스로 버텼는지, 누가 밤낮 없이 가게를 지키다 죽어갔는지, 우리 할아버지도 그중 한 사람이셨다고. 이렇게 말하는 동안 제 눈가가 붉어졌어요. 그래도 기어코 울진 않았지만 숨소리까지 떨리더군요. 에릭은 끝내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떨구었죠. 제가 확신하는데 그때 에릭이 제 눈빛에서 뭔가를 느낀 거예요. 최소한 그 순간만큼은 아, 이건 내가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영역이구나라는 걸 깨달은 것 같았어요. 강의실의 다른 학생들도 평소 에릭의 거만한 태도를 알고 있었기에 그가 참교육당하는 모습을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발표가 끝나자 교수님이 천천히 일어나셔서 저희 조를 바라보시더군요. 오늘 세 사람 모두 훌륭한 발표를 해줬습니다. 특히 소피아가 전해준 한국 커뮤니티의 이야기는 잊지 못할 것 같네요. 학생들이 이 사건을 통해 좀 더 폭넓은 시각을 갖기를 바랍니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강의실에서는 사람들의 박수가 터져나왔고 저는 복잡한 감정 속에서도 마음이 후련했어요. 할 말은 다 했다는 기분이었달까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할아버지를 잃은 아픔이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마치 제가 할아버지와 모든 한인 교민분들을 대신해 제대로 목소리를 낸 것 같은 뿌듯함이 느껴졌어요. 아무튼 그 순간부터 에릭의 표정은 완전히 굳어져 있었습니다. 만면에 드리워진 당혹스러움이 램프처럼 깜빡거리는 게 보일 정도였어요. 그리고 며칠 후 에릭은 조용히 저에게 소피아, 미안해. 내가 너무 경솔했어라며 사과를 전했답니다. 그 후로 저는 한국에 대한 마음가짐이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그전까지는 미국이 최고, 난 여기서 평생 잘 살면 되지 않아? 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내 뿌리인 한국이라는 나라에도 자부심을 가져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요. 단순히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가 세계적으로 성공했다는 그런 자부심만이 아니라 저희 한국인들 특유의 끈기와 단결력, 그리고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기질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몸소 느낀 거죠. 솔직히 생각해보면 지금 한국은 경제, 문화, 교육 등 여러 방면에서 놀라운 발전을 이루고 있고 한글처럼 논리적이고 창의적인 문자 체계는 세계적으로 드문 자산이잖아요. 언젠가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외국인들이 한글은 가장 과학적인 문자다라고 칭찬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그때는 그래서 뭐 했던 제가 이제는 맞아, 우리 조상님들이 얼마나 놀라운 업적을 이루신 건데 하고 어깨가 으쓱해질 만큼 뿌듯합니다. 사실 할아버지와 제가 직접 얼굴을 마주한 추억은 없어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저는 태어나지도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사진 속 할아버지를 볼 때마다 미묘하게도 마음 한편에서 뭉클한 경외감이 올라옵니다. 이민 일 세대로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 미국에서 살아남으셨고 결국엔 가족을 위해 가장 치열한 순간에 자신의 목숨까지 걸었던 분. 그분이 저희 가족을 사랑하셨고 저를 포함한 후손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나은 미래를 주고 싶어 하셨다는 걸 생각하면 저절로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제는 한국말로라도 마음속에서 말해요. 할아버지, 제가 이제야 알아서 죄송해요. 그리고 감사해요. 손녀가 더 열심히 살아서 더 멋진 사람 되겠습니다. 그러면서도 만약 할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저한테 야, 넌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더욱 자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당부하셨겠죠. 어쩌면 한국의 역사를 더 공부하라고 등 떠미셨을 것 같아요. 위기에 닥쳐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는 한민족 특유의 근성을 직접 보여주셨던 분이니까요. 결국 우리 민족이 아이엠에프나 전쟁, 수많은 국가적 경제적 난관을 극복하면서 지금까지 이뤄낸 성장이 절대 우연이 아니란 생각도 했어요. 그 뿌리에 흐르는 힘이 있고 그것이 제 안에도 고스란히 흐른다고 믿고 싶어요. 요즘은 가끔 한국 음식을 찾아 먹고 제 스스로 만들어 보기도 해요. 김치찌개며 불고기, 비빔밥 같은 건 예전엔 아유, 냄새나고 손도 많이 가고 귀찮잖아 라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만들어 보니 그 깊은 맛과 따뜻한 정이 있더라고요. 한국 음식은 양념 맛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사실은 그 양념을 담아내는 과정과 정성이 우리 문화의 핵심인 거죠. 이런 걸 하나씩 알아갈 때마다 아, 이게 바로 우리 할아버지 그리고 수많은 교민들이 지키고자 했던 가치이고 뿌리이구나 하고 깨닫곤 해요. 아, 제가 잊을 수 없는 장면이 하나 더 있어요. 며칠 전 제 부모님이 소피아, 혹시 한국에 있는 대학으로 교환학생을 가볼 생각은 없니? 라고 물어보시는데 전에는 아, 무슨 한국이야. 전혀 관심 없어라고 단칼에 거절했겠지만 이젠 잠시 고민해보게 되더라고요. 아직 확실한 결정을 내린 건 아니지만 막연하게 진짜 한국을 보고 싶다. 제가 누군지 더 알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겼어요. 이 모든 변화가 엘에이 폭동이라는 사건과 할아버지의 희생을 뒤늦게나마 알게 되면서 일어났다는 사실이 신기할 따름입니다. 아직도 미국 사회에서 인종차별이나 불공정한 일이 없다고 할 순 없겠죠. 얼마 전에 있었던 아시안 혐오 범죄 뉴스를 볼 때도 저는 바로 천구백구십이 년 엘에이 폭동이 떠올랐어요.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니더라고요. 하지만 그 속에서도 한국인들은 특유의 끈질김과 연대감으로 스스로를 지키고 때론 서로 부둥켜 안고 살아남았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무척 큰 용기가 돼요. 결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간단해요. 저 소피아 윤은 이제 저 자신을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이지만 코리안 아메리칸으로서 한국의 자긍심을 지닌 사람이라고 당당하게 소개하고 싶어요. 저는 더 이상 내 뿌리는 별거 없어, 그냥 미국에서 살면 그만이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강인하고 아름다운 역사를 지녔는지, 어떤 위대한 문화를 품고 있는지 조금씩 배우면서 제 시야도 훨씬 넓어졌다고 느끼거든요. 그리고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인들은 정말 서로를 지키기 위해 한 몸처럼 뭉칠 줄 안다는 점이에요. 할아버지 세대가 실제로 그걸 보여주셨고 그 정신이 지금의 한국을 만들었다는 걸 저는 믿습니다. 물론 아직 할아버지를 직접 뵐 수는 없지만 가끔은 그분이 저를 지켜보고 계실 것 같아요. 너 잘하고 있구나, 소피아. 이제야 내가 조금 한국인다운 자부심을 가졌구나 하고 말이에요. 그 상상을 하면 가슴이 뜨겁게 뭉클해지면서도 기분이 참 좋아요. 앞으로 살아가면서 넘어야 할 산이 얼마나 많을지는 모르겠지만 할아버지처럼, 그리고 그때 엘에이 폭동을 살아낸 많은 분들처럼 저도 한국인의 기개를 보여주며 꿋꿋이 걸어가 보려고 해요. 누가 또 에이, 한국, 뭐 별거 있어 하고 깎아내리면 저야말로 맹렬히 일어서서 말해줄 거예요. 내가 아는 한국인들은 그 혹독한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서로를 지키며 싸워왔던 사람들이다. 그리고 나도 그 정신을 이어받았다. 지금의 저는 제 조상과 뿌리를 몰랐던 그 시절의 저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인 것 같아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깨달은 것이 있다면 바로 저 자신이 결코 뿌리 없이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를 비롯해 엘에이 폭동에서 가족과 미래를 위해 싸웠던 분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앞으로도 저는 제 나름대로 한국인의 긍지를 지켜나갈 겁니다. 에릭 같은 사람들이 또 나타나서 한국, 그게 뭐 대단해? 라고 비웃는다면 이번에는 망설이지 않고 다가가서 당당하게 맞설 자신이 있어요. 그래, 너도 알게 될 거야. 한국인의 힘과 끈기는 전 세계 어느 민족과 견주어도 결코 뒤지지 않는다는 걸. 한국인들 특유의 끈질긴 열정, 하면 된다는 정신, 그리고 위기의 순간에 서로를 지켜내는 용기, 이 모든 것이 제 안에도 살아있음을 지금 뼈저리게 느끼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저는 이 마음을 품고 당당하게 살아갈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한국 땅을 직접 밟아 할아버지의 나라를 두 눈으로 보고 두 발로 걷고 한국말을 더 유창하게 배워서 우리 민족의 역사를 깊이 있게 이해해보고 싶어요. 그때가 된다면 할아버지도 아마 하늘에서 환하게 웃어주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나요? 저 소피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의미가 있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